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네, 송강 배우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괴물의 날개가 펼쳐졌던 현수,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는데, 자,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포즈인데요. 너무 멋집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현수의 날개가 이제 전 세계로 향해 뻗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위트홈 2에서 차현수 역을 맡고 있는 송강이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작품이 좀 입대 전 마지막 작품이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군대 좀 일정도 궁금하고요. 그 작품 임하시는 소감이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아까 감독님은 이제 다시 만났을 때 성숙해진 모습이라고 했는데 그때 이제 송강 씨가 이제 시즌2에 임하는 각오나 그런 거는 또 어떤 마인드, 어떤 마음이었는지, 네, 그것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궁금하네요. 혹시 마지막 작품인지.
네, 마지막 작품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의무이기 때문에 스위트홈 그때까지 준비를 열심히 하다가 스위트홈 홍보를 열심히 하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다녀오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작품 촬영에 임할 때 각오나 마음가짐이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그 마지막 작품이라서 <laughs> 각오가 달랐던 건 아니고요. 예, 아무래도 저를 있게 만들어준 가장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작품이었기 때문에 정말 생각도 많이 하고 그만큼 일기를 씀에 있어서도 정말 현수에 대해서도 많이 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판타지 그런 크리처물이기 때문에 현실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정말 많이 생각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현수의 마음에서 현수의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정말 생각을 많이 했고 현수가 아무래도 지금 이 괴물화 사태를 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에 대해서도 또 정말 많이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이 작품 안에서도 우리 군인분들과 많은 이제 생활을 하셨는데 잘 다녀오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송강 씨가 굉장히 수위 높은 노출을 좀 하셨더라고요. 근데 또 최근에 유튜브에서 또 그거에 대해서 만족도를 좀 드러내셨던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좀 만족을 하셨고 그 노출을 위해서 노력을 하신 점이 좀 뭐가 있는지 또 준비를 하시면서 좀 부담됐던 부분은 없는지도 궁금하고.
본인께서 송강 씨 어떤 노력을 했고 그리고 어떤 부분에 만족감을 드러내신 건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유, 손에 땀이 <laughs> 식은땀이.
진짜 땀이 나네요.
네. <laughs> 네.
왜냐면 그 한신 한신을 위해서 워낙 노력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그 장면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 등 <laughs> 쪽에 노력을 많이 했고요. 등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화가 나 있는 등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네, 화가 나 있는 등을 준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정말 감독님이랑 많은 대화를 하면서 그런 만들어졌었던 씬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만족스러웠던 거는 너무나도 예쁘게 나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만족스러웠던 거고, <laughs> 그리고 근데 제가 그 씬을 하면서 정말 저는 원래 너무나도 부끄러운 사람이었거든요.
원래 성격은 약간 아이에 가까운.
예.
예.
지금도 아이긴 한데요.
아, 지금도 아이다.
근데 그 씬을 하고 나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독님.
예.
<laughs> 부끄러움이 정말 반으로 줄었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네.
예, 왜냐면 예?
네, 네, 맞아요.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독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항상 이렇게 뵐 때마다 저를 한층 더 성숙시켜주고 성장시켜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진심으로 항상 마음 깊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성장했어요.
그럼 앞으로 아버지라고.
<laughs> 네.
아버지.
네. 약간 사제지간의 모습을 보는.
아버지는 넷플릭스가 따로 있어서.
<laughs>